So, what's up guys? A부터 Z까지 알아보는 지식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색다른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 편의 경우는 이천십칠 년에 먼저 발매를 하였었고 그 후속편인 이 편이 이번에 발매를 했는데 이 편은 일 편의 뒷이야기를 다루는 게 아니라 그 전 이야기를 다루는 프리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게이머들이 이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독특한 분위기의 캐릭터와 세계관들이 잘 어우러져 있는 작품인데요. 그 게임은 바로 리틀 나이트메어 투입니다. 이 리틀 나이트메어 투 같은 경우는 공포게임으로서 굉장히 독특한 분위기와 개성 있는 캐릭터들로 많은 유저분들의 관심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그러한 작품의 이 탄이 등장을 하여서 이렇게 준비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한정판 리틀 나이트메어 투 티비 Edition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 뒤에 시작합니다. 이 리틀 나이트메어 투 티비 Edition 한정판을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이 리틀 나이트메어 투를 초회 한정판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그립톡도 추가로 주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리틀 나이트메어 투 앞면을 보면은 정말 티비 에디션답게 티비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는 구성품이 어떤 것이 포함되어 있는지 나타나져 있고요. 뒷면에는 제품에 대한 설명이 나타나져 있습니다. 이번에 등장하게 되는 주인공 모노와 기존의 주인공이었던 식스의 두 명의 여행이 시작되는 것을 나타내주네요. 그리고 이제 티비 에디션 구성품과 디지털 콘텐츠 구성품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뉜다고 합니다. 오늘도 비닐을 싹 개봉을 해보면은 리틀 나이트메어 투의 티비 Edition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먼저 겉 커버를 벗겨낼 수가 있네요. 외부 커버를 벗겨내면 박스 디자인 자체가 옛날 티비인 브라운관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이얼이라든지 옆면과 그리고 뒷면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모습 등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네요. 자, 처음에 비닐이 있어서 그런지 봉인실은 따로 존재는 하지 않습니다.
오픈을 해보면은 내부에는 steelbook, 스티커, artbook, 게임 패키지, 그리고 모노와 식스의 디오라마 피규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teelbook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에 리틀 나이트메어 투라고 적혀있고 뒷면에는 굉장히 긴 사람이 복도 끝편에 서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검은 탑에서 전파가 수신되어져서 도시에 퍼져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steelbook을 개봉을 하면은 내부에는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이 씨디로 들어가져 있네요. 이 사운드 트랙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버전으로도 제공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실물 버전으로도 제공을 하기 때문에 특히 소장을 하는 컬렉터 분들에게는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티커는 스포일러가 될 수가 있지만 등장인물들이 나타나져 있습니다. 주인공인 모노와 식스, 그리고 식스의 어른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개체인 티비와 중간 보스격인 사냥꾼, 교사, 그리고 키가 큰 마른 남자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틀 나이트메어 투의 전반적인 스토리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스티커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기괴한 디자인 덕분에 붙이는 데에는 좀 제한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artbook입니다. 주인공인 모노가 이제 눈들 위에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을 표지로 하고 있네요. 그리고 맨 앞에 보면은 한정판 구매 특전인 디지털 콘텐츠들이 있습니다. 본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코드를 적게 되면은 디지털 사운드 트랙, 디지털 artbook, 배경화면 세트, 아바타 이렇게 총 네 가지를 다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 작품에 대한 artwork들이 그려져 있는데 리틀 나이트메어는 원부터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과 독특한 분위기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게이머분들이 심심치 않은 관심을 줬습니다. 그러한 세계관과 디자인에 대한 아트를 굉장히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총 스물여덟 장으로 구성된 artbook으로 artbook의 종이의 재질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지만 안에 있는 아트들은 굉장히 화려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편의 게임입니다. 이렇게 비닐을 벗겨내면은 리틀 나이트메어 투 Day One Edition이라고 적혀 있으며 특전이 포함되어져 있는 에디션이라고 합니다. 리틀 나이트메어 투 패키지를 살펴보면은 특전이 포함되어져 있는 에디션으로 디엘씨인 노움의 다락방과 디지털 미니 사운드 트랙이 포함되어져 있다고 하며 표지에는 주인공인 모노와 전작의 주인공인 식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 자체는 분위기가 음산해서 공포라고 되어 있으며 약간의 폭력성은 있다고 하네요. 이 main artwork를 살펴보면은 검은 탑에 있는 송전탑과 그리고 마른 남자, 그리고 교사 등이 이렇게 보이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뒷면을 살펴보면은 티비 에디션의 뒷면과 똑같은 그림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간 보스격인 선생님이라든지 그리고 송신탑, 그리고 모노와 식스의 만남에 대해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내부를 열어보면은 이제 디지털 콘텐츠를 다운받을 수 있는 다운로드 번호가 있고, 그리고 게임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게임팩을 살펴보면은 아쉽게도 이 게임팩은 제이피엔 일본판 버전이네요. 크게 내용물을 바꿀 필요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이피엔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바로 이 디오라마입니다. 이 디오라마 피규어를 살펴보면은 주인공인 모노가 식스를 티비에서부터 구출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작품에서는 모노하고 티비가 굉장히 뜻깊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더러운 곳을 계속 다니기 때문에 웨더링이라든지 그리고 질감 등을 잘 살려냈는데, 자세히 살펴보면은 식스의 얼굴이라든지 완성도 면에 있어서는 조금 안타까움이 남기는 하네요. 하지만 육만 원대에서 게임팩과 피규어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혜자스러운 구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의 부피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그렇게 그립톡을 사용하진 않습니다. 그립톡 같은 경우에는 앞면에 리틀 나이트메어 투라고 적혀져 있고 주인공인 모노와 전편에서도 계속 나왔던 눈의 모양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극 중에서 식스가 노란색 옷을 입고 나와서 저도 오늘 이렇게 노란색을 꾸며봤는데 어떤가요? 노란색도 괜찮은가요? 리틀 나이트메어 투 같은 경우에는 정가가 삼만 사천팔백 원이고 한정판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육만 원대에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한정판 같은 경우에는 발매하자마자 순식간에 동이 나고 현재는 프리미엄가가 붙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기도 해요. 그만큼 제품의 구성이 혜자스럽고 알찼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공포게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귀여운 캐릭터가 기괴한 디자인들과 같이 어우러지는 것이 괴리감이 느껴져서 그런지 오히려 조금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았습니다. 기존의 공포게임들과는 틀이 좀 다르기 때문이죠. 저도 이 게임의 공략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알차고 즐거운 정보를 찾아오는 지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뵐게요. See you guys. 자, 그러면은 악몽의 세계를 한번 같이 떠나보실까요?